아, 반갑습니다. 독학골퍼입니다. 기가 막힌 영상을 또 가지고 왔습니다. 싱글을 치기 위해서 전부 다 우리가 노력을 하는 거잖아요. 필수적인 도구들을 제가 오늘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제일 중요한 게 뭐죠? 퍼팅이잖아요. 퍼팅 미러입니다. 눈 위치를 확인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선수들은 라운드 가기 전에 이 퍼팅 미러를 무조건 해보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눈이 왼쪽 공 위에 이렇게 올라와야 퍼팅이 된 거지, 제가 앞으로 가거나 이렇게 뒤로 가거나 이렇게 되면은 공이 일자로 갈 수가 없습니다. 까만 색깔로 코팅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뒷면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기존에 많이 쓰는 제품이랑 좀 비교를 해보면 사이즈가 우선 엑기스가 되는 공간만 쓰고 항상 들고 다니기 쉽게 이 주머니에도 이게 들어갑니다. 두께가 이거 굉장히 두껍고, 두꺼우면 이게 공을 이만큼 잡아먹잖아요. 이게 너무 두껍기 때문에 sweet spot에 맞을 수 없는 높이가 되어버립니다. 이렇게 얇은 판이 올라가 있으면 sweet spot에 이렇게 공이 맞게 됩니다. 타점이 정확해지죠. 무게감이 살짝 있는데 바닥에 쫙 달라붙어요. 뜨지가 않습니다. 그 뒤에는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다 나와 있어요. 안 들어가요. 너무 커서. 주머니에 들어가니까 쏙 들어가죠. Alignment stick을 얘기 안 하면은 당연히 섭섭하죠. 이렇게 alignment stick이에요. 스퀘어 맞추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딱 해놓고 스퀘어 공 위치, 그 다음에 가운데 놓고 치고 안 데이고 이렇게 팔로스루를 해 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설치하는 이런 부분들까지 다 고려를 해서 저희가 개발한 거고, 손 튀어나가서 치게 되면은 이렇게 되어버리는 등 여러 가지 연습을 할 수 있다는 부분, 이 부분을 크게 사고 싶습니다. 휴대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근데 맨날 쓰는 게 아니잖아요. 빼놓으면 잃어버리고 들고 다니자니 이렇게 좀 걸리적거리고, 이거 말고 접게 되면 이렇게 넣어서 다들 필요할 때는 카본으로 돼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요게 요게 이음새거든요. 이렇게 접을 수 있게끔 돼 있어요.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절대적으로 제가 도움 많이 받은 장비가 있는데, chickening 밴드. 안 벌어지고 치고도 릴리즈도 잘 되고 피니쉬도 잘 나오고 휘두르는 거를 빨리 익힙니다. 기존에 쓰던 거는 그 진짜 싸구려 재질로 돼 있어요. 이거 걸리잖아요. 쓸 수가 없습니다. 옷에 걸리니까. 두꺼운 옷 입으면 이게 안 들어갑니다. 근데 이거는 보시면 길이 조절이 돼서 팔 좀 두꺼우신 분들은 이쪽으로 하시면 돼요. 하면은 좀 편하게 들어갑니다. 편하게. 그리고 찍찍이가 굉장히 견고해요. 만약에 이게 터질 정도로 이거를 이 정도로 만약에 한다면 스윙이 잘못된 거겠죠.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굉장히 타이트하게 이렇게 가지고 다니겠지만, 이거를 펼치게 되면 또 엄청난 연습 도구가 됩니다. 얘 수건을 끼고 뭐 해라, 아니면 뭘 양쪽으로 끼고 하라는 그런 거 많이 있잖아요. 우리가 수건을 다 가지고 다니지 않잖아요. 이게 양쪽에 끼고 몸통 스윙하는 그런 용도로 이걸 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퍼팅할 때도 양쪽에 이거를 끼고 퍼팅. 그래서 이것도 엄청 도움이 됩니다. 이렇게 연습 도구로 쓸 수 있다는 부분. 저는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되게 재밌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누구나 쓰고 싶어하는 그런 장비, 연습 도구를 직접 좀 제작에 참여할 수 있었다는 부분, 아, 요런 물건 좀 세상에 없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생각을 좀 반영을 할 수 있게끔 해주신 팔로잉 박스 팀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싱글 치는데 아주 중요한 거, 이거 관련된 영상을 두 개나 만들었었는데 하나를 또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요. 그린에 올라가면 바로 말씀드릴게요. 살짝 아쉽네요. 이제 마킹을 하잖아요. 이렇게 직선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요 마커가 alignment를 도와주는 마커가 됩니다. 선에 맞게끔 요 넓이를 좀 맞췄어요. 지금 보시면 요 뒤에 까만 선, 저는 까만 선까지 그리는데 까만 선이랑 요 중간에 있는 요 일자 라인 있잖아요. 요것도 딱 맞춰서 일자로 스퀘어를 하고 이렇게 딱 스퀘어를 맞춰 가지고, 그리고 이게 공에 맞게끔 이렇게 좀 디자인이 돼 있어요. 반대로 이렇게 마킹을 했을 때는 이 화살표가 더 직진성을 더 확보를 해줍니다. 그래서 이것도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제가 기존에 사실은 소개를 많이 드렸던 게 이게 중국산 제품인데 제가 썼을 때 단점이라고 보면 너무 크단 말이에요. 눈에 너무 띄고, 그리고 이게 놨을 때 주위 사람들이 눈에 너무 눈에 띈다고 해야 되나? 어 이거 뭐 반칙 아니냐 막 이런 얘기를, 반칙은 아닙니다. 근데 이런 얘기를 듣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크기가 훨씬 작거든요. 까만색으로 일부러 이렇게 일반 마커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지만 기능은 다 들고 있고 컴팩트한 사이즈. 이것도 까만 색깔 코팅이 되어 있는 클립이에요. 그래서 이제 까만색 모자 많이 쓰시잖아요. 이렇게 하게 되면은 진짜 저는 뭐 마음에 들어요. 너무 모자에 비해서 이게 큰 마커는 요게 좀 더 더 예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싱글 치는데 필요한 네 가지 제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, 주머니에 들어가는 이 퍼팅 미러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사이즈도 작고 정말 마음에 드는, 제일 마음에 들어요. 이 퍼팅 미러랑 이것도 사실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너무 가볍고 접, 접을 수 있는 alignment stick, 카본 alignment stick이에요. Alignment stick만 십만 원 정도 하고 퍼팅 미러는 이만 원, 만 오천 원, 이만 원 정도 하는데 비싼 거는 또 십만 원씩 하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스테인리스로 된, 그 다음 티타늄 코팅된 까만 색깔 미러, 퍼팅 미러는 제가 처음 봤습니다. 그 다음에 다방면으로 쓸 수 있는 연습 밴드, 그리고 요게, 요게 한 세트예요. 고싱글. 이 패키지 이름이 고싱글이에요. 싱글 치자라는 의미예요. 어, 저한테 이런 제안 해주신 팔로잉 박스 어, 팀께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제가 막 평생 이 도구를 쓰면서 제가 지금 일하고 있던 활동에 대해서 두고두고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. 제가 개발에 참여한 이 제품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, 판매는 제가 밑에 링크를 달아 드릴 테니까 그 링크에서 판매가 시작하면 알람이 오거든요. 등록을 하는 방법은 굉장히 쉬웠어요. 그냥 링크 들어가셔서 폰 번호를 입력하시면 그 번호로 나중에 판매가 시작되었을 때 문자로 알람을 주신다고 합니다. 가격은 육만 구천 원이에요. 요런 거 하나 괜찮은 것만 해도 뭐 십만 원 돈 할 테니까, 나머 카본으로 된 alignment stick, 접이식 alignment stick은 이것만 해도 와, 십만 원 주문 받은 만큼만 공동구매 형식으로 하기 때문에 좀 절감이 된다라는 부분 아시면 좋을 것 같고, 남긴 링크에 들어가서 폰 번호를 남겨주시면 알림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제품에 대한 상세한 설명은 링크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독학골퍼였습니다.